연비에도 영향을 주고요, 승차감에도 영향을 주고, 그리고 타이어의 그립에도 영향을 주고요, 타이어도 오래 쓰실 수 있고. 다른 리뷰들에서 뭐 이런 공기압까지 체크하면서 뭐 하는 리뷰들도 있더라고요. 뭐 제가 좋아하는 리뷰들에서는. 근데 이제 일반인들이 하는 리뷰들은 대부분 이제 이런 것까지는 이제 체크를 안 하시기 때문에, 본인이 타는 차의 타이어 공기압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피디님?
웬만해서는 잘 안 보는데 가끔 봅니다. 가끔.
아, 봐요, 보기는? 적정 공기압이 몇인지 압니까?
처음 세팅값을 외워놓고 그보다 많이 떨어지면
보통 그래요. 나도 그랬었고. 운전석 쪽 도어 문을 열어보세요. 그러면은 그 안에 이 차량의 중량, 생산연도, 그리고 타이어 휠별로 규정 공기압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이제 상위 차종 BMW 같은 경우에는 이 iDrive 모니터 안에서 적정 공기압을 볼 수 있어요. 뭐 지금 이 차는 제가 찾아봤는데 적정 공기압을 알려주는 메뉴는 없더라고요. 타이어 공기압을 표시는 해주지만 적정 공기압이 몇이다 라는 거를 보여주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뭐 예민하신 분들, 저처럼 조금 약간 오타쿠 같은 그런 사람들은 짐을 많이 실은 것과 뒤에 사람을 태우면 공기압을 더 넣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BMW iDrive에는 풀 적재냐 아니면 부분 적재냐에 따라서 공기압 값이 다르게 나와요. 그만큼 자동차의 접지와 그 다음에 승차감에 크게 영향을 주는 요소가 공기압이라는 거. 의외로 이 차를 처음 받았을 때 공기압이 이제 44, 45 들어가 있었단 말이에요, 렌터카니까. 근데 이제 렌터카들은 공기압을 그렇게 넣는 이유가 얘네들이 뭐 월마다 계절마다 공기압을 조정을 해주는 게 아니라 이게 겨울이 되면 공기압이 또 떨어지잖아요. 온도가 떨어지면서. 그러니까 공기압이 또 너무 낮으면 위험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좀 넉넉하게 넣어놓는 거죠, 공기압을. 그리고 실제로 이제 정비소를 들어가시면 정비사님들이 이 차의 적정 공기압이 몇이고 부분 적재를 할 건지 풀 적재를 할 건지를 계산을 물어보고 공기압을 채워주시는 분은 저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냥 대충 한 40 정도 넣어요. 그게 그냥 보통 일상적으로 40 정도 넣으면 문제가 없거든요. AS 센터를 가서 공기압 좀 봐주세요 그러면은 40 정도 맞춰 놓습니다, 보통. 원래는 이제 자동차 매뉴얼상에는 매월 한 달에 한 번씩 공기압을 체크하라고 돼 있죠. 그 매뉴얼대로 안 하시는 거죠. 귀찮으니까. 뭐 살면서 바쁜 일도 많아 죽겠는데 그 어떻게 매월 뭐 공기압을 체크를 합니까? 피디님, 이거 나와 있잖아요, 공기압이 이렇게 차에. 그죠?
네.
혹시 최근에 나온 자동차 중에서 이런 공기압을 볼 수 없는 차 보신 적 있습니까?
아니요. 전혀 못 봤어요. 거의 못 봤어요.
최근에 나온 자동차들은 다 이 공기압을 볼 수 있는 화면이 있어요.
네.
뭐 그게 LCD로 나오든 아니면 뭐 모노그래픽으로 나오든 이게 법제화되어 있는 겁니다.
법으로 규정이 돼 있는 거예요. 공기압을 표시하도록. 그만큼 공기압이라는 게 우리가 자동차를 주행하는데 굉장히 큰 영향을 주는 요소예요. 여러분들도 공기압을 꼭 체크해 보시고, 그리고 공기압을 그러면 정확하게 내가 내 임의대로 넣고 빼고 할 수 있으면 편할 거 아닙니까? 자동차 정비소나 센터에 가지 않고 내가 공기압을 넣을 수 있고 너무 높으면 뺄 수 있으면 좋잖아요. 방법이 있을까요?
혼자 어떻게 하죠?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3만원에서 5만원 사이면요, 휴대용 공기압을 넣을 수 있는 장치가 있어요. 배터리로 충전하는 방식이고 너무나 간단하게 공기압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습니다. 저는 35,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그런 거 하나 구비를 해 놓으시고 한 달에 한 번 좀 너무 하면 한 두세 달에 한 번 정도씩이라도, 또는 이제 날씨가 이렇게 더워지거나 날씨가 추워지거나 할 때 한 번씩 적정 공기압을 맞춰주시면 연비에도 영향을 주고요, 승차감에도 영향을 주고, 그리고 타이어의 그립에도 영향을 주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의 편마모 뭔지 아시죠?
네.
그러니까 한쪽, 그러니까 왜 타이어를 보시면 이렇게 바깥쪽만 닳는다거나 안쪽만 닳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바깥쪽만 닳는 경우는 공기압이 너무 낮은 거고, 가운데 쪽만 닳는 경우는 공기압이 너무 높은 겁니다. 그러니까 적정 공기압을 유지하면 타이어도 오래 쓰실 수 있고, 그래서 공기압 체크를 꼭 추천드려요.
공기압 꽉 찼을 때가 수치가 몇이에요?
차마다 다릅니다.
네, 아까 40 말씀하셨잖아요. 제 차는 60, 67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럴 리가 없어요. 가서 봅시다. <laughs>